중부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둘째 주 코미포 뉴스로 인사드립니다. 아나운서 정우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강민주입니다.
2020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 경자년은 하얀 쥐의 해인데요. 청명함과 지혜를 상징하는 쥐의 기운을 받아서 새해에는 중부가족 여러분 모두에게 행운과 평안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새해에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에너지를 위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중부발전. 지난 한 주간의 중부발전 소식 코미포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2020년도 시무식 및 제32기 신입사원 입사식이 진행됐습니다. 한국중부발전이 2019년도 공공기관 청렴도 평가에서 1등급을 달성했습니다. 이 밖에도 인도네시아 중기청 Excellence Award 수상 소식, 보령 안전체험장 준공식 개최 소식, 신보령발전본부의 연말 지역아동센터 사회공헌 활동 소식 등을 전해드리겠습니다. 2020년 새해 시작을 알리는 시무식과 함께 제32기 신입사원 입사식이 지난 2일 본사 미래홀에서 열렸습니다. 시무식에서는 유공직원 표창장 수여와 사장님 신년사 등이 진행됐습니다.
저는 2020년 새해를 맞아 우리 중부발전이 불확실의 시기를 넘어 지속성장 기업으로 살아남느냐의 중요한 갈림길에서 우리가 지향해야 할 기본 원칙인 핵심 가치를 재정립하고 다음과 같이 제시하고자 합니다. 첫째, 안전입니다. 작년 신년사에서도 안전을 최우선 가치에 두도록 당부를 드린 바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은 안전은 단 한 번의 실수조차 용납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둘째, 혁신입니다. 전 산업 분야에 걸쳐 사업 영역의 경계가 점차 모호해지고 이종 사업 간 융복합이 다양한 형태와 수준으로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중부발전도 생존을 넘어선 지속성장을 위해서는 이제 더 이상 전통적인 전력 생산자에 머무르지 않고 적극적인 신사업 개발자, 투자자로서의 역할 변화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셋째, 신뢰입니다. 건강한 기업으로 오랜 기간 살아남기 위한 가장 첫 번째 덕목은 국민으로부터의 신뢰입니다. 우리는 국민의 신뢰를 저버리는 판단과 행동으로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진 많은 기업들의 사례를 경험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난해 달성한 4년 연속 청렴도 최우수 기관 선정은 수년간의 노력을 통해 내재화된 우리 직원들의 청렴, 윤리, 인권에 대한 높은 의식 수준을 인정받은 값진 결과물입니다. 지금의 중부발전이 있기까지 수많은 위기가 있었지만 여러분 모두는 혼연일체가 되어 극복했고 그때마다 우리는 한 단계씩 도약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항상 기본에 충실하면서 새로운 도전을 마다하지 않는 여러분의 열정이 중부발전을 진정한 삶의 가치를 높이는 글로벌 에너지 리더로 만들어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창립 20년을 넘어 새로운 100년을 향해 중부인으로서의 세상의 중심이 됩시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또한 총 136명의 신입사원이 참가해 신입사원 선서와 신분증 수여를 통해 새로운 출발을 다짐하며 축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신입사원의 자세로 항상 배우는 마음가짐으로 제 꿈을 이곳 중부발전에서 넓게 펼쳐나가는 신입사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열정을 가지고 모든 일에 임할 수 있는 신입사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32기 신입사원 화이팅!
경자년 새해 제32기 신입사원들과 함께 힘차게 도약하는 중부발전이 되길 기대합니다.
한국중부발전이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주관한 2019년 공공기관 청렴도 측정조사에서 1등급 평가를 받았습니다. 박형구 사장님은 지난 수년간 부패방지 제도의 강력한 시행과 모든 임직원들의 노력이 빛을 발한 결과라며 공정하고 투명한 대한민국 건설을 선도하며 나아가 국제사회 반부패 운동의 리더가 되도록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한국중부발전은 4년 연속 청렴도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되며 청렴 공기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중부발전의 인도네시아 대표법인 KOMIPO 아시아가 인도네시아 중소기업청의 Excellence Award를 수상했습니다. 한국중부발전은 2006년 찌레본 발전소 수주를 시작해 탄중자티 발전소, 완푸 수력발전소, 땅가무스 수력발전소를 운영하고 있으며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해 KOMIPO 스쿨 세계교 및 KOMIPO 도서관 건립, 에너지 자립을 위한 소수력 발전 지원 등의 다각적인 활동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박형구 사장님은 인도네시아에서 10년 이상 사업을 영위하면서 얻은 사업 성과를 인도네시아 사회와 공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19일 보령 안전체험장 준공식이 개최됐습니다. 우리 회사 직원 20명과 협력업체 관계자 및 고용노동부 보령지청 산재예방지도과장 등 약 40명이 참가한 이번 안전체험장 준공식은 개식선언을 시작으로 경과보고, 감사패 수여 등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준공 행사 이후에는 VR 안전체험장으로 이동해 안전체험을 직접 시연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앞으로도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무재해 사업장 구현에 앞장서는 우리 중부발전이 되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신보령 발전본부에서 연말을 맞아 보령 지역의 아동센터 두 곳에서 사회공헌 활동을 펼쳤습니다. 아이들에게 선물 및 상품권을 전달하고 함께 식사를 한 뒤 신보령 발전본부에서 특별 주문한 케이크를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가진 것인데요. 매년 지역 아동센터를 찾아 사회공헌을 펼치고 있는 신보령 발전본부. 앞으로도 지역 아이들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어줄 것을 약속했습니다.
미국의 한 대학교 조사에 따르면 새해 결심을 한 100명 중 연말까지 이를 지키는 사람은 불과 8명이라고 합니다. 또한 25명은 새해 결심을 일주일도 못 지킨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오늘은 새해 다짐을 지킬 수 있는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새해 다짐 이루기 첫 번째 방법, 바로 올바른 목표 세우기인데요. 목표는 터무니없는 것이 아닌 실행 가능한 것이어야 합니다. 현실성 있는 목표를 세워야 성공 가능성도 높아지기 때문인데요. 다른 사람이 바라는 것을 목표로 정하거나 막연한 목표, 현실적인 계획이 없는 목표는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목표를 세운 뒤에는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너무 막연하게 기간 제한 없이 계획을 짜기보다는 크게 분기별 계획을 짜고 구체적으로 월, 주, 일별 계획을 세우면서 바로 행동으로 이어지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목표를 제대로 실천하기 위해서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새해 목표를 남들에게 알리는 것을 꺼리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목표를 글로 써서 눈에 잘 보이는 곳에 붙여두고 주변 사람에게 알리는 것이 목표에 맞게 행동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매년 새해가 되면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이런저런 이유로 지키지 못하는 행동을 반복하게 되는데요. 올해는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통해서 자신의 목표에 한 발 다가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상 코미포뉴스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코미포뉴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